자, 이제 본격적으로 각국의 도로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프랑스 파리 같은 경우에는 그 마차길을 기반으로 이렇게 구성된 도로 체계라서 도로 폭이 되게 좁고 이렇게 돌로 만든 구간이 되게 많아요.
음, 음,
그래서 차를 타다가 진짜 타이어가 터질 것 같은데 안 터져요.
음, 오,
저도 신기해요. 그리고 프랑스에서는 로타리가 많아요. 한국에서는 좀 놀랐던 것 중에 로타리가 많이는 없더라고요.
로타리. 응,
음.
프랑스에서는 무조건 이렇게 딱 가서 한 바퀴 돌고
응, 응,
오, 오, 맞아, 맞아, 맞아.
출구를 놓치면 또 한 바퀴 돌고 재밌으니까 또 한 바퀴 돌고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아요.
MT에서
로타리 만든 이유는 시위를 막기 위해서. 프랑스 사람들은 시위를 진짜 많이 하잖아요.
음,
그래서 이거를 막기 위해서 도로가 좁으면 사실은 이렇게 모으기 좀 힘들잖아요.
네, 네.
그거 인도에도 있어요. 이렇게 돌고 돌고 또 돌고 막.
그쵸? Cobbled place.
음,
근데 인도는 약간 세계에서 일곱 번째 큰 나라로 도로망으로만 589만 킬로미터로 굉장히 넓어요.
아,
정말.
엄청 넓네요.
네, 면적도 넓지만 히말라야
이거 좀,
응,
음,
산맥이던가 뭐 남부 해안이나
응,
네.
서부 사막 다양한 지형이 있고요.
음,
도로를 연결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도로가 있어도 비포장 도로가 좀 많고
음,
응, 응,
큰 도시 아니면 약간 한국처럼 고속도로가 많진 않아요. 그래도 요즘에 이제 큰 도시 중간중간에 고속도로 공사가 많이 진행돼 있고
음,
아, 연결해 주려고.
뭐 예를 들어 델리는 이제 가장 그때 인도의 수도기도 하고 가장 유명하고 아그라는 타지마할이 있고 문화적으로 가치가 어마어마하니까 얘네들을 연결하는 건 꼭 생겨야 되겠다
응, 응.
아,
이런 식으로 생겼고 뭐 요즘에는 정부가 여기 거기 만들려고 하지만 이런 도시에만 있는 이유가 정치적인 이야기, 역사적인
네.
음, 아,
내용은 있는 것 같아요.
고속도로하고 도시의 관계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살짝 해주셨는데 실제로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처음에 도시가 생길 때 걸어 다닐 수 있는 도보권으로 한 4km 정도 반경으로 작게 생깁니다. 그 다음 단계가 철도가 놓이면서 도시가 철도에 따라서 이렇게 별 모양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그 다음 단계는 별 모양이 파여 있는 부분에 자동차가 유입이 되면서 다시 원형으로 바뀌고, 마지막 단계가 이제 주요 거점을 고속도로로 잇는, 아마 인도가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닐까.
음,
그건 세계적으로 좀 많이 통하는 그런 거예요.
거의 일반화돼 있는 도시 형성과 교통의 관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베트남 도로는 어때요? 네.
남부에서 북부까지 약 1600km 정도 걸쳐 있는 형태예요.
네.
근데 예전에 상태가 많이 좋지 않았지만 근데 요즘은 반달되고 있어요.
음.
근데 이제 베트남에 이제 골목길도 많다고 음,
맞아요. 엄청 많아요. 왜냐면 거기에 지형이 복잡하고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오토바이로 타야 돼요.
골목길이 지금 많다고 칼씨께서 이야기해 주셨는데 도시가 형성이 되다 보면 커다란 도시계획 없다 한다면 골목길 중심으로 도시가 좀 형성이 되고,
음,
음,
우리나라에서 아마 수원시가 좀 거기에 해당이 돼요. 수원 가보셨어요?
아, 아, 네네네.
수원 그 성곽 안에 되게 골목이 많거든요.
그쵸. 네, 꼬불꼬불하고.
어.
예, 예. 그 옛날 조선시대 그대로 그 길을
어.
아.
이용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미국 도로는 어때요?
뭐 다들 아시다시피 미국의 역사는 비교적 짧은 역사이긴 하지만 도시를 일부러 건설한 데가 많아요. 그냥 좀 바둑판처럼
음,
아, 맞아요.
이렇게 좀 일직선으로
음,
네네네.
도시를 많이 만들었거든요. 맨해튼 아니면
음,
음,
시카고 같은 도시를 생각하면 좀 그런 거 생각나죠.
맞아요.
어, 맞아.
그리고 구불구불한 도로들은 자연의 지형 그대로 따라하는 거니까 그거는 좀 시골 쪽에.
음,
근데 보스턴 같은 경우에는 보스턴은 되게 옛날부터 있던 도시여서 거기 길이 되게 복잡하고 그런 걸로 되게
음,
음.
유명하고, 그리고 어떤 주는 뭐 아이오와 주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중서부에 위치한 주인데 주 전체가 좀 시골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음.
근데 그 주를 보면 거의 다 일직선이에요. 그런 주 전체적으로 그렇게 짓는 경우도 있어요.
음.
대륙이 좀 많이 크고 좀 넓고 그래서 사람들이 오프로드 vehicle 많이
음,
음.
타는데 이게
아.
음.
오프로드는 지형에 따라도 그거는 좀 달라져요.
네네.
음,
그래서 네, 사막
사막도 있잖아요.
오.
쪽에는 뭐 지프나
집, 아,
아,
좀 RV 같은 거, 그리고 제가 산 지역은 중서부에 있는데 눈이 많이 와요.
네. 응.
근데 눈에는
음.
아.
아, 타보셨어요?
snowmobile 있는데 네, 아기 때 이제 네, 그래서 거기 보면 아예 snowmobile 길을 따로 만들어 놔요.
아, 네네. 부모님이랑.
표지판도 있고.
음,
음.
네, 그렇게 하면 되게 재밌게.
그럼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이제 각국의 교통 문화나 길거리 풍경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기로 하죠. 자, 우선 파리의 길은 운전하기 불편한 도로예요.
음, 음,
파리 주차 공간이 많이 없어서 보통 도로 양쪽에 이렇게 주차되어
음, 음, 음,
아,
있거든요.
음.
인도는 사람이든 차든 소든
네,
음,
동물이든 다 그냥 넓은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도로에서 잘 놀아요, 저희.
움직이는 속도가 다
맞아요.
그렇죠.
다른데 굉장히 위험할 것 같은데 좀.
음,
근데 다 같이 동시에 거기 있는 게 아니라 뭐 지나가다가 가끔 소가 보이고 지나가다가 또
뭐,
음,
사람 보이고 또 지나가다가 뭐
음,
아,
보이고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고속도로보다는 시골에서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러면 한 집에서 소를 뭐 14마리 정도 만약에 키운다면
네. 음.
음,
그러면 산책시켜야 돼요. 그럼 도로에서 가진 않아요.
도로에서?
옆에서 가고 있는데 14마리를 두 명에서 약간 산책시키는데
음. 아,
음,
그러면 그중에 한 마리가 나 거기로 가볼까? 그래 가요.
나도 모르게 운전하다가 소를 칠 수 있잖아요.
그쵸.
네.
네.
이럴 때 처벌이 있나요?
아, 소를 먹기 위해서 죽인 거라면 그때 처벌이 엄격하게 가는데 최소 징역이 10년에서 최대 14년까지 받고요.
어,
소를 죽이고 싶어서 죽인 게 아니라 사고가 난 거라서
어,
음,
따로 소랑 사고가 났다고 해서 따로 처벌이 없.
음. 사실 인도에서 대놓고 역주행하는 사람도 있다고 들었는데,
아. 많이는 아닌데 가끔은 볼 수는 있어요. 도시에서 볼 수는 없지만 근데 그래도 이제 시골이나 작은 도시에서 만약에 거기서 길이 안 보이거나 막혀 있다면
음, 음,
응, 응.
음.
그냥 역주행으로 하고 그냥 가기도 하고
어.
어.
자동차는 많이 안 가지만 오토바이는 100% 그렇게 가요.
그냥 100%.
아, 그거는 한국이랑 네.
저희도 그렇게 갈 때도 있어요.
어.
<laughs> 인도에서 운전할 수 있다면 세계 어디든 운전을 할 수 있어요.
아, 진짜 어디든. 음.
근데 그런 이유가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 CCTV가 없는 게 그런
맞아, 맞아.
아,
잡힐 수 없잖아요.
아, 아무도
아니면
CCTV가 아예 없어요.
모르니까.
요즘에 큰 도시에 많이 생기는 추세예요.
아,
어,
그 인도 경찰 굉장히 무섭더라고요. 이렇게 라티라는 그 긴 막대를 들고
맞아. 때려요.
어, 그치, 그치.
다니던데.
아직도는 아니에요.
네.
교통 경찰들이 옛날에는 이렇게 라티 같은 거를 가지고 막 그냥 옆에 있었던데 근데 요즘에는 많이 없어진 추세예요.
아, 음,
어,
인터넷 기기 같은 건 있어요.
아,
벌금을 인터넷에 올리고 그러면
응, 응.
어,
거기서 바로 내는 게 아니라 나중에 인터넷으로 이 사람이 내야 돼요.
아, 거기서 바로 어. 이렇게 시대가 점점 바뀌고 있군요.
어.
아, 이렇게.
맞아요. 그런데 사실 경찰들한테 단속에 잡힌다고 하더라도 무폐 같은 거 돈 먹는 거죠.
음.
옆에서 무폐 같은 거 좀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음.
급해.
내가 신호위반을 해서 1,000루피 정도 벌금을 받았다. 근데 경찰이 그래 400루피나 500루피 준다면 그냥
아.
와.
내보내줄게 막 이런 식으로 할 때도 있. 처음에 크게 돈 달라고 하거든요. 뭐 1,000루피에 뭐 800루피 정도 달라고 하는데 오빠라고 하거나 형이라고 하거나 막 그런 소리로
음. 아. 어.
어, 아,
옆에서 좀 더 깎이는 경우도 있긴 있죠.
와.
아, 까까다.
우리나라랑 진짜 똑같아요.
그래요?
저도 당한 적 있었어요. 잘못한 거 없고 그냥 타다가 일로 와, 일로 와.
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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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너 뭐 이렇게 뭐 잘못했다. 30만 원. 저 지금 20만 원밖에 없어요. 괜찮아, 20만 원 줘.
어,
아.
가.
맞아요.
응.
아,
공식적인 뭐 서류 같은 거
없어요.
없어요, 없어.
아, 그냥
없어요. 내가 뭐
아,
자기 돈 먹으려고.
잘못했는지도 자세히 설명해주지 않고 그냥 너 잘못했다.
맞아요.
그냥 자기가
물어보려고 하면 또 야단을 쳐요.
뭐,
아니 지금 신호등 이것저것 다 따져? 다 따질까? 이렇게 하고 그럼 무서워서 말도 못해.
근데 요즘 사람들이 똑똑해져요. 라이브 해요.
아,
아,
저
<laughs>
오,
이렇게 뭐 당했어요. 제가 저 잘못했어요.
아,
막
한국은 그런 건 잘 없죠?
있었었다고 들었어요.
네.
있었었다고. 저 태어나기 전에.
없겠죠. 큰일 나요. 예, 큰일 납니다, 여러분. 자, 조금 전에 마이꾸엔님도 얘기를 했지만 그 베트남 하면 사실 많은 사람들이 오토바이를 떠올리잖아요.
네. 오토바이. <laughs> 네.
음,
그 요즘 도로 상황도 비슷한지 되게 궁금해요.
네, 아직도 베트남 길에서 차랑 오토바이 꽉 차 있어요. 저는 베트남 살았을 때 <laughs> 우리 가족 4명 있잖아요. 그럼 4명 다 있어요.
음,
맞아요.
근데 실제로 호치민 기준으로 차량 등록 대수는 85만 대인데 오토바이는 850만
음,
아,
대라고 합니다. 굉장히 10배 가까이 차이 나는.
그렇죠.
그 베트남에서 이렇게 오토바이를 많이 타는 이유가 있을까요?
베트남 사람들 평균이 월수입 한국 돈으로 10, 23만 원 정도 됐거든요.
월 수입이 23만 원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월수입이.
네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오토바이 사야 되잖아요.
네.
네, 그리고 베트남에서 차량 구입하면 세금이 정말 많이 들어가요.
아,
네, 특히 수입차 구매하면 한국에서 사는 돈보다 2배 더.
음. 네.
수익이 거의 10배 더 적은데 차 가격이
응.
어.
2배 더 비싸다.
그쵸.
2배 더 비싸요.
예.
예.
와, 그건 진짜 못 사겠다.
그러면 거의 못
예, 예.
어.
와.
어.
사는 거죠?
근데 베트남에 이게 오토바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매연 같은 게 많잖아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의 제재가 좀 정부 차원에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하노이는 이제 조만간 오토바이를 못 타는 걸로 알고 있고 또
네.
우와.
어.
호치민도 25년부터 타지 못하는 걸로 제가.
저 이거는 몰랐어요.
3년 뒤에?
아, 진짜요?
네.
예.
몰랐어요.
빨리 오토바이 팔아요.
아.
빨리 중고나라에 올려.
근데 저는 하노이도 아니고 호치민 사람도
<laughs>
아, 네.
아니니까 그 시골에 있는 사람이에요.
아.
<laughs> 그래서 무조건 있어야 돼요.
아, 저는 오토바이가 없는 베트남 상상이 안 돼요.
아. 어, 그니까요.
안 돼, 맞아.
그냥 베트남.
예. 그 베트남에서 오토바이 외에는 뭐 다른 지하철이나 버스는 어떤지 궁금해요.
음.
하노이시에 12개 역을 잇는 그 지하철 몇 달 전에 개봉되었어요.
네.
음.
네, 한국 돈으로 400원으로 이용할 수도 있고,
음.
음.
되게 싼
근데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거 버스예요.
음.
네.
버스는 도시에만 있고 버스 안에서 승무원이 있어요.
어?
승무원.
승무원이요?
음.
네, 승무원에게 현금으로 요금을 내야 하는 게
네.
음.
한국에서 좀 다르잖아요.
맞아.
그쵸?
그쵸.
어.
어.
근데 시골 가면 아까 미국처럼 버스 마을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무조건 1인 1 오토바이예요.
음. 음.
그 베트남에서도 카카오 택시처럼 그
아.
음.
오, 맞아, 맞아.
그랍?
그랩,
그랍이라는 예,
그랍?
그랩.
애플이
뭐,
그래.
있거든요.
그랩이야.
예, 그래서 시골에서도 편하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어.
음.
베트남에 여행 간다면 무조건 <laughs> 필수로 깔아야 하는 앱이에요.
어.
꿀팁이네요. 그래. 그 델리의 지하철이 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네. 네, 큰 도시에서 발달 많이 되고 있으니까 지하철이나 메트로 같은 게 많이 생기고 있고 지금 델리에서 만든 메트로가 모두 사람들이 약간 지목할 만한 너무 잘 돼
음.
음.
있다고 제가 평가를 많이 받고 있는 것 중에 하나예요.
네.
뭐 다른 나라는 모르겠지만 파리보다는 훨씬 나아요.
네. 파리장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파리 지하철 타잖아요. 국룰이 있어요. 지하철 탈 때는 일단 절대 앉지 마라.
오.
의자에 너무 더러우니까 앉지
어, 왜요?
아.
말고, 두 번째는 이제 철봉 절대 만지지 말고 그냥 이렇게 좀 서핑하는 것처럼 이렇게 밸런스 균형을 잡아야 해요.
어. 음.
문이 수동이거든요.
수동.
아,
아,
한국에서는 자동이잖아요.
수동.
아,
프랑스에서는 나가려면 이제 수동으로 이렇게 그 문잡이를 올려야 하는데 내리고
원래, 맞아.
음,
싶은데 이제 만지기 싫죠.
어,
그러면 눈치 게임 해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파리에 샤틀레라는 역이 있는데 홍대역 비슷한 거예요.
아.
젊은 사람이 있으면
어,
음.
무조건 내려요. 다 내려요.
아,
어,
우리는 내리는 거 다 알고 있어요.
다 알고 있는데 자, 누가 먼저 이렇게 그러면 한 명이 아, 내가 해야겠다 이러면 그러면 다 내려요.
어. <laughs> 아, 그 대체 언제 만들어진 거예요?
한꺼번에. 120년 정도 <laughs> 되었습니다. 프랑스 지하철은 1900년도에 생겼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많이 낡았고 당연히 많이 <laughs>
아, 그럼
음,
낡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음.
음,
화장실을 만들지 않았으니까 지금까지 쭉 없고 만약에 지하철 타다가 화장실 가고 싶으면 그냥 참아요.
음, 음.
하기 싫어. 아, 아,
생각나지도 않아요. 한국에 있을 때 5분마다 그냥 화장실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프랑스에 갈 때 되게 몸이 좀
어,
아,
본능적으로 참더라고요.
어, 어.
그래, 화장실.
미국 하면 약간 주와 주 사이로 로드 트립을 엄청 많이 하던데?
그렇죠. 로드 트립.
성인이 되면 무조건 간다고.
네, 그렇죠. 미국 하면 뭐 남부 횡단, 뭐
음,
네네.
동부 횡단,
맞아요.
음, 음,
뭐 전국 로드 트립 이렇게 많이 하죠.
로드 트립.
음,
미국 사람들한테 이게 66번 국도 뭔가 상징적인 그런
그쵸.
음.
도로거든요.
네네.
네, 시카고에서 로스앤젤레스 그 샌타모니카
음, 음, 음.
어.
항까지 가는 이어지는 그 도로예요. 이제 주요 랜드마크라든가 뭐 국립공원이나
랜드마크.
네네.
좀 그런 것도 많이 있고 실제로 지금 그 미국의 국립공원 관리청에서 관리하고 있어요.
음,
그 역사를. 그래서 그 역사를 어떻게 조금 더 활용하고
음.
어, 음, 음, 음.
조금 더 잘 보존할 수 있을까? 거기서 이제 뭔가 나라에서도 이거 되게 중요한 도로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만들어진 거죠.
와,
사실 미국 도로 하면 저도 그 리디 씨처럼 딱 생각하는 게 차를 빌려서
음,
음.
이렇게 딱 그 운전하면서 약간 컨트리 뮤직 듣거나 이렇게 딱 그 전국을 돌아다니는 게 약간 좀
컨트리, 컨트리지.
스포츠카 타고
맞아, 맞아.
로망이 있어요.
막.
음,
근데 미국이 되게 넓잖아요.
그렇죠.
여기에서 거기 가려면 얼마나 많이 걸려요?
그러게요.
66번 도로 시카고에서 LA까지 가려면 3주 잡고 가는 게 넉넉해요. 3주 잡고.
어,
3주.
네.
어, 칼씨님 그러면 그 미국 주가 많으니까 고속도로 비용도 주마다 뭐 다를 텐데 그러면 모두 내야 돼요?
음. 음. 그렇죠. 제가 사는 지역은 거의 무료예요. 근데 이거는 도로마다 다르고 주마다 달라요.
어,
운행료를 내는 곳도 있고 안 내는 곳도
응, 응.
아니.
있어요. 한국은 하이패스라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되게
그쵸, 그쵸. 다 통일이
네.
쉽게 다 이제 통일할 수 있잖아요.
되니까.
아,
근데 얼마 전까지는 미국에 그건 없었어요. 아직은 전국적으로 통하는 건 없고요. 이제 지역마다.
미국의 시골에서는 승용차로 주로 이동한다고 했는데 도시에서는 그럼 대중교통을 사용하는
음. 에이,
아, 그쵸.
건가요?
대중교통은 답이 없어요. 이건 솔직히 답이 없어요.
그 왜요?
대도시를 살면 물론 사용하는 사람 많겠죠. 근데 저는 미국에 있을 때는 지하철을 타본 적이 없어요.
네.
어,
어,
네, 아예 없는 도시가 훨씬 많고 기껏해야 뭐 버스가 있을 수도 있어요. 버스가 있을 수도
어,
응, 응,
있는데 버스도 뭐 1시간 한 대 오는 정도. 거의 이제 1인 1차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그쵸. 예.
네, 그래서 미국인이 생각하는 차는 베트남에서 뭐
응, 응.
오토바이.
오토바이를 그렇게
오토바이.
어,
생각하고 있다. 긴 거리를 타고 가면 미국 뭐 한국에서는 KTX 있잖아요. 근데 미국에도 뭐 기차 있긴 한데
네네.
응, 응.
그것보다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은 비행기를 많이 사용하고 요즘 미국의 셀럽들은 자기가 직접 소유해가지고
전용기.
음.
그렇게 전용기를 다니기도 하는데 최근에 코로나 터지면서 그걸
전용기.
아, 그렇구나.
더 많이 타게 되고 지금 미국에서는 굉장히 큰 이슈가 됐어요.
와.
음.
비행기가 대중교통으로 사실은 약간 다른 세상 같은 거네요.
와, 와, 진짜요.
그렇죠, 네.
자, 이렇게 인도, 미국, 베트남, 뭐 한국, 그리고 프랑스, 뭐 도로 문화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아, 참 많이도 다르고 참 신기한 게 되게
음,
네.
많은 것 같아요.
음,
오늘 어떠셨어요?
네, 이렇게 같이 뭐 이야기, 뭐 교통수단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너무 신났고 재밌고 저도 진짜 새로운 것도 많이 배우게 되었어요.
음,
어,
네.
음,
재밌었어요.
네.
베트남은 꼭
네.
음,
가보고 싶어요.
네, 꼭 놀러 오세요.
자, 오늘 니디 씨 함께 해주셨는데 어땠어요?
음.
그래도 인도가 남다르구나. 인도는 다들 꼭 가봐야 되겠구나. 네, 그래도 안전하게 좀 더 많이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인도 괜찮아요. 가봐요.
아우, 아이고야.
오늘 제가 교통 공부를 한 지 거의 17년? 16년 넘어가는데 역시 책으로 공부하는 것보다 직접 가봐야 되겠다.
오, 음, 음,
음,
가서 겪어봐야지 훨씬 많은 걸 알 수 있겠구나라고 다시 한번 느끼게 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네. 자, 나중에 우리 교수님 인도 여행 후기를 기대하면서 <laughs> 오늘 마무리하겠는데요. 자, 지금까지 별다리 연구소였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휴게소 음식 무엇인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네.
인도에 이제 많진 않아요. 가끔은 정말 고급차에만 가끔 달려 있고, 근데 한국에 있는 거는 안전하다고 느낌이 들어야 되나? 무슨 일이 생긴다면 누군가의 블랙박스로 내가 어디에 있는지 찾을 수 있지 않나?
음,
그래서 안전한 나라 5개 중에 하나가 한국인가?
음,
이런 생각까지 해서.
네.
미국인들은 이제 사생활에 대한 좀 뭔가 변태적인 좀 집착이 있잖아요.
그쵸. 음, 네.
그래서 그거는 그것까지 생각하면서 하니까.
아.